천연기념물 제331호 상괭이. 안녕하세요. 상괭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어로는 Finley's porpoise라고 불리며 생태학적 특징. 첫 번째, 서식지. 한국에서는 주로 서해, 남해 연안에서 발견됩니다. 두 번째, 생활 방식. 보통 한 마리에서 네 마리의 작은 무리로 다니며 큰 돌고래처럼 대규모 무리를 이루는 경우는 드뭅니다. 먹이는 작은 물고기, 멸치, 전갱이, 새우, 오징어 등 다양한 어류, 연체동물을 섭취합니다. 시력도 쓰지만 특히 echolocation이라는 음파 탐지 능력이 뛰어나 탁한 바다에서도 먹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외형적 특징. 몸길이. 성체 기준 보통 1.5m에서 1.9m 정도까지 자랍니다. 몸무게 대략 60kg에서 90kg 정도 나갑니다. 등 지느러미가 없고 대신 등에 작은 혹 모양의 돌기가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머리가 둥글고 눈이 작아 귀여운 인상을 주죠. 보호활동. 첫 번째, 국내 보호. 천연기념물 제331호 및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으로 지정되어 법적으로 보호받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 해양환경단체 등이 좌초 혼획 개체구조 연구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보호구역 지정이나 혼획 방지, 그물 도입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국제적 보호. 국제자연보전연맹 IUCN에서는 위기종 EN Endangered 으로 분류, 워싱턴 협약 CITES에서도 국제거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중국 양쯔강에서 사는 아종은 특히 위기 심각, 현지에서 보호구역과 인공 서식지 조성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세 번째, 위협 요인. 혼획, bycatch, 어업 활동 중 그물에 걸려 죽는 경우가 가장 큰 위협입니다. 서식지 파괴, 연안 개발, 해양 오염, 선박 소음 등 기후변화로 인한 먹이자원 변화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상괭이는 연안 생태계의 지표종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인간 활동 때문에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에서 다양한 법적, 실질적 보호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키기 위한 행동. 사람이 상괭이 같은 천연기념물과 해양 생태계를 지키려면 일상적인 행동부터 제도적인 참여까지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각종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지 않기, 바다에 버려진 그물이나 비닐 등은 상괭이의 생명을 위협합니다.